안녕하세요, 뽀뽀하윤이에요. 오늘은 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늘은 하윤이가 수영 갔다 와서 내복을 입었어요. 괜찮을까요? 오늘은 주제가 먹방 티비예요. 오늘은 요즘 먹방을 많이 하죠? 그래서 좀 재밌게 봐주세요. 첫 번째 선수, 하루그녀 우유. 요, 아니 구독자 여러분이 좀 요즘 육십 몇 명도 많더라고요. 다, 달아요, 좀 갑자기. 너무 맛있습니다. 그 다음 브르가이스 블루베리 맛. 다 건강에 좋은 거예요. 아, 너무 보라예요, 보라. 얼굴 찢어. 난 손가락으로. 아, 여러분. 구독자 여러분, 네, 한 말 있어요. 구독자 백 개, 백 개가 되면 저희가 재밌는 걸 보여드릴게요. 하윤이가 수영 궁금하죠? 하윤이가 수영 좀 잘하거든요. 다음에 수영 티비도 찍을게요. 다음에 봐요. 빠이빠이. 아, 안 먹었네. 하하하. 이게 뭔 느낌을 알지? 이게 블루베리가 있는데, 어, 어, 요플레이랑 섞은 느낌이에요. 아, 하윤이는 예전에 일곱 살 때 연예인이었어요. 그래서 구독자 많은가요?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빠빠이. 응앙응앙.